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주님을 만나는 시간 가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되어지게 하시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여 주님과 온전히 연합된 삶 살아가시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오 장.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사랑과 돌봄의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교회 공동체가 어떤 모습으로 서가야 하는지, 그리고 사회적인 약자를 어떻게 잘 돌볼 것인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몇 가지로 우리가 배울 점과 또 도전받아야 될 점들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회 공동체는 서로에게 가족처럼 대하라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네, 여기 표현이 잘 되어 있는데 아버지에게 하듯 하고 또 어머니에게 하듯 하고 그리고 형제 자매에게 하듯 하라고 이렇게 말씀이 잘 쓰여 있습니다. 그렇게 성도들을 대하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도 우리 성도님들을 형제 자매님, 형제님 자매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 본문이 또 이 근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지난 이제 십 개월 넘게, 벌써 이제 십 개월이 지났어요. 저희 새로운 교회가 세워진 지. 감사하게 정말 친가족처럼 지금 십 개월을 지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이렇게 우리 공동체가 정말 친가족을 대하듯이, 그리고 친가족처럼 서로를 대하고 또 사랑을 표현하고 또 돌보고 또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이제 그 구역을 처음으로 이번 십일월 셋째 주에는 분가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왜 분가식이라고 표현하냐면 구역도 가족이고 교회 공동체 전체도 가족이잖아요. 그래서 구역이 이렇게 잘 성장하고 부흥되어져서 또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면 그 가족 공동체가 또 두 개로 또 건강하게 이렇게 이제 나눠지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분가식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정말 공동체가 점점 부흥되고 자라서 어, 구역이 자꾸 분가되어지고 나눠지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영광된 일인지를 그렇게 아, 생각하면서 또 계속해서 이제 이번에 십일월에 시작을 해서 또 내년에는 계속해서 거의 매월마다 분가식이 생길 수 있도록 또 같이 기도하고 또 전도와 선교에도 힘쓰면 좋겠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진정으로 외로운 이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외롭고 힘든 이들에게 진정한 위로가 되시는 분, 그러한 분은 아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야 합니다. 아, 그러할 때 때로는 안타깝게도 어머니의 부재나 아버지의 부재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만났을 때, 아, 그 부재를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더 큰 은혜로 채워주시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그러할 때 하나님을 진정한 아버지로 모실 때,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진정으로 모실 때 하나님은 그 가정 가운데 놀라운 축복과 회복과, 아, 하나님의 역사를 놀랍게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우리가 나눌 것은 어려운 친족이나 가족을 돌보는 것은 믿는 자들의 임무이고 의무라는 것입니다. 팔 절을 읽어드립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 우리 친족과 가족 가운데 어려움을 당한 사람이 있다라면 우리가 그들을 정말 사랑으로, 어, 다가가서 돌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제가 이제 한, 어, 그 이십여 년 전에 저희가 했던 어린이 사역에서 이 구절을 가지고 챈트를 만든 적이 있었거든요. 누구든지 자기 친족 너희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저희가 또 가족이 만약에 어려운 상황이 아니라 할지라도 혹시 믿지 않고 있다라면 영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어려운 상황에 있는 거잖아요. 또 저희가 이번 주도 이웃 초청잔치인데 또 초청 대상자를 적을 때 하나의 카테고리, 어떻게 보면 제일 우선적인 카테고리 중에 하나가 바로 친족, 가족을 전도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을 때는 참, 어, 영적인 필요가 큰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먼저, 어, 우리 가족들 중에 믿지 않은 자가 있다라면, 친족들 중에 믿지 않은 이들이 있다라면 그들을 먼저 돌볼 필요가 있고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그들에게 처음에 나눈 것처럼 물질적 필요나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우리가 먼저 다가가고 또 필요를 채워주는 역할들을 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이게 분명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기 가족 또 자기 친척들을 잘 돌보아서 불신자보다 악한 자라는 말 듣지 않는 그런 신실한 믿음의 또 사람으로 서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는 교회 공동체가 믿음의 가족으로서 가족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 나눈 것이 우리 성도들을 대할 때 아버지 어머니처럼 친형제 자매처럼 이렇게 대하라는 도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대할 뿐만 아니라 어, 필요가 있을 때, 어려운 상황에 필요가 있을 때도 어, 믿음의 가족 공동체로서 어, 가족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교회 가족 자체가 어, 정말 만약에 어, 부모님이 어, 일찍 돌아가셨거나 또는 편부모 가족 상황이 부득이하게 됐을 때 어, 대리부모의 역할을 해주는 교회 가족들이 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사랑을 채워주고 공급해주는 것이 중요한 또 사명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어, 제가 강의를 자주 하게 되는 주제 중에 하나가 미디어 중독에 대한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또 대학원에 썼던 논문 중에 하나가 인터넷 중독 어, 예방에 관한 연구였는데 그 논문의 근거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제 거기서 제일 처음에 생리적 욕구, 안전에 대한 욕구, 또 사랑에 대한 욕구, 또 자존감, 그죠? 아, 자아실현, 이런 욕구들이 있는데, 아, 특별히 이 일, 이, 삼, 사 번은 기본적으로 채워져야 될 공간이 가정입니다. 근데 가정에서 이것이 채워지지 않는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그럴 때, 어, 할 수만 있다라면 교회 공동체가 그것을 잘 채워줄 수 있는 것, 정말 소속감을 경험하게 하고, 어, 세 번째가 어, sense of belonging, 또 러브 이런 어, 표현을 하거든요. 그리고 자존감, 또 지위, 어, 이런 부분에서 어, 교회 공동체가 저, 정말 그런 것들을 어, 인식해주고 또 어, 소속감을 느끼게 해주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같이 부어주고 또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느끼도록 해주는 역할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그런 것들로 그런 것들이 채워지지 않아서 결핍이 생기는 일이 되지 않도록. 이 이야기가 왜 나왔냐면 이게 채워지지 않을 때 결핍이 생기고 결핍이 생길 때 이것이 이제 어, 상처가 되고 또 중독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것이 중독으로나 문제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어, 이것이 기본적으로 가정에서 또 가정에 채우지 않을 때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채워주는 것이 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건강한 또 어, 모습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다 같이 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아, 이제 마지막으로 어, 도전하고 나눌 것은 교회에서 구제와 봉사를 할 때에도 원칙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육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오늘 본문에서 도전하는 것은 혹시나 향락을 좋아하고 또 향락에 빠진 이들은 교회가 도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모시고 경건하고 신실하지만 어려운 형편에 있는 이들은 교회 공동체가 또 잘 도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 건강한 원칙 가운데 또 교회가 정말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지고 또 어려운 이들을 또 잘 도울 수 있는 그런 공동체로 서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 공동체는 정말 사랑의 공동체, 또 돌봄의 공동체가 잘 되어지고 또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건강한 공동체 되도록 저희가 또 힘써 쓰임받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새로운 교회 공동체가 가족과 같은 사랑과 돌봄의 공동체가 되도록 또 구조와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잘 사랑으로 섬기고 돕는 공동체, 또 건강한 공동체로 잘 세워지도록 쓰임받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 다가오는 주일날 진행된 이웃 초청잔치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전도 대상자의 마음이 활짝 열리도록 어, 많은 분들이 이름을 써내셨거든요. 어, 그렇게 기도로 저 전도를 시도하고 있는데 어, 그분들의 마음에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도록 어, 전도의 역사는 하나님의 마음에 또 감동이 있을 때 놀라운 열매들이 더 풍성히 맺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또 마음이 활짝 열리고 또 오늘과 내일 또 어, 주일 아침까지 또 하나님께서 놀랍게 그분들에게 또 마음이 열려지는 역사를 더해 주시고 또 우리 또한 또 전도 대상자에게 전화로 또 문자로 때로는 또 만나서 잘 전도의 역사들을 계속해서 잘 이루어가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날 정말 풍성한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와 기쁨이 가득한 그런 시간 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오신 모든 새가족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또 그 가운데 우리 성도님들과 또 우리 새가족부 바나바 사역부가 다 같이 축복되게 잘 쓰임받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